십팔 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. 대한민국 정부에서 육백여 개 코인 관련돼서 상장 폐지를 심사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여러분들이 보유한 코인이 상장 폐지 대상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겠죠. 그야말로 자다가 일어나면 갑자기 상장 폐지되고 똥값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자, 혹시나 정부가 현재 상장 폐지를 추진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가 정리되어 있는 비공개 자료집입니다. 대략적으로 육백 개 코인이 지금 리스트에 올랐는데 요 비공개 자료집 받아보시고 어떤 코인이 상장 폐지 되는지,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요 정부가 상장 폐지하려고 하고 있는 육백 개 코인 리스트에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다면 상장 폐지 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상장 폐지 리스트 무료입니다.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숫자 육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정부가 상장 폐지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. 반드시 이 비공개 자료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보유 코인은 안녕하신지 반드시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. 나중에 똥값 되고 상폐돼서 울지 마시고 미리미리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대응하셔서 탈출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숫자 육 딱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오 분 이내에 상장 폐지 비공개 리스트 공유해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계속해서 정말 정말 늦은 새벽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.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트럼프가 밀어주는 신규 상장 폭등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바로 내일 한 오후 두 시쯤에 신규 상장 이후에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트럼프 관련 호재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. 이미 바이낸스라든지 업비트에서 해당 코인 관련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고, 미국 자금들이 그야말로 코인 가격을 두 배, 세 배 올려줄 수밖에 없는 대박 신규 상장 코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요거 아침에 집중해서 내일 두 시쯤에 폭등 나올 때 수익 챙기셔야겠죠. 그야말로 새벽에 뉴욕타임즈 발표가 떴고 트럼프의 강력 지지 호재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내일 두 시쯤에 폭등이 나올 대박 코인입니다. 요 땡땡땡땡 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내일 아침에 집중해서 딱 단타 치고 빠져나오셔야겠죠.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갈 거 아니고 내일 오후에 딱 단타 쳐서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먹고 나오셔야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셨고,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내일 두 시쯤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어요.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거래량이 몰리면서 코인 가격 일시적으로 상승했는데, 제가 봤을 때 본격적인 상승은 앞으로 다섯 배 이상 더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. 그야말로 새벽에 기사가 터졌으니까 낮 두 시쯤에 기점으로 한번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자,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트럼프 관련 호재, 뉴욕타임즈 긴급 폭등 코인, 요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백 퍼센트 무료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이거 밤새서 발굴한 코인이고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고맙다 그런 마음 담아서 감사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답장해서 내일 오후 두 시쯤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답장해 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은 절대 욕심내지 말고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만 단타로 딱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. 코인 가격 더 오른다고 막 장기로 들고 가겠다 이렇게 욕심내지 말고 장기로 들고 가다 여러분들 물리는 거예요. 그야말로 호재가 있고 세력들이 끌어올리기 때문에 단기 급등이 내일 나올 수 있는 거다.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저랑 함께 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만 조금만 먹고 나오실 분만 참여해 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 내일까지 깨어 있다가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그 즉시 오 분 안에 답장해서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. 아시겠죠? 그냥 여러분들은 감사하라고 두 글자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오늘 같은 경우 제가 깨어있다가 바로바로 문자 오는 그 즉시 답장 드릴게요. 아시겠죠? 밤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여러분들 언제든지 감사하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